임영웅, 미스터트롯 콘서트 대기실 현장 공개. 임영웅 유튜브, 임영웅 영탁 노지훈 장민호 이찬원. 가수 신인선이 임영웅과 함께한 미스터트롯 콘서트 대기실 현장을 공개했다. 신인선은 이십일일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흔한 대기실 장면, 입술이 예뻐야 남자다. 헤어, 메이크업, 의상색이 데칼코마니. 잘생긴 척하는 게 가장 어렵다는 서른 살 양 두 마리 라는 글과 함께 동갑내기 트롯맨 구십일 년생 서른 살 등의 해시태그를 달며 사진을 공개했다. 공개된 사진에는 임영웅과 신인선이 미스터트롯 콘서트 대기실 현장에서 함께한 모습이 담겼다. 두 사람은 블랙의 의상과 함께 비슷한 헤어스타일을 한 채 마치 데칼코마니 같은 포즈를 취했다. 또한 함께 공개된 짤막한 영상에는 신인선과 임영웅이 장난스러운 표정을 지어 보여 눈길을 끌었다. 한편 임영웅과 신인선 등은 미스터트롯 콘서트에 참여 중이다. 현재 미스터트롯 콘서트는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잠정 연기된 상태다. 이. 김종민, 제주도 사는 이효리 어떡하냐, 걱정한 사연은? 선녀들. 그룹 코요태 멤버 김종민이 호들갑을 떨며 가수 이효리를 걱정한 사연은 무엇일까? 오일 방송되는 엠비씨, 선을 넘는 녀석들, 마스터엑스, 이하, 선녀들, 는 인류 최후의 날을 불러올 재앙 중 하나인 화산 폭발, 위 역사를 알아가는 배움여행을 펼친다. 영화나 다른 나라에서만 벌어지는 일이 아닌 실제 우리에게 큰 위협이 될 지구의 시한폭탄, 백두산이 보내는 폭발 시그널을 실감나게 전할 예정으로 관심이 집중된다. 이날 전현무, 김종민, 유병재는 가장 최근에 벌어진 화산 폭발 이야기에 놀란다. 불과 세 달 전 아프리카 니라공고 화산 폭발은 삼천여 명이 넘는 피란민이 발생하는 대규모 피해를 야기했다고. 여기에 현재 세계 곳곳에서 분화활동 중인 산은 약 마흔일곱 개라고 해 긴장감을 조성한다. 이어 선녀들은 화산 폭발에 있어서 대한민국도 안전하지 않다는 것에 경악한다. 백두산이 여전히 활동을 멈추지 않은 활화산이라는 것이다. 또 북한 핵실험이 백두산 화산 폭발에 자극을 줄 수 있다는 가능성과 일본 히로시마 원자폭탄 폭발 위력의 십육만 배 파괴력을 가진 과거 백두산 화산 폭발의 역사는 현장을 술렁이게 만든다고. 전현무는 상상 초월 위력을 지닌 백두산이 보내는 폭발 시그널에 기겁을 했다고 해 백두산 폭발 가능성은 얼마나 될지 호기심을 증폭시킨다.